뚜두두두 뚜두두두두. 또 여기는 차라리 나 이렇게 눈 받치고 동물 계열들이 동물 계열? 네 발로 걷는 것들이라 별로 인간형은 아니니까.
하지만 콩이는 지쳐서 거미를 뽑아내잖아.
음, 거미가 진짜 너무 사방팔방으로 다녀. 왜 그러는 거야? 응? 오잉? 메아리 동굴 입장이래.
인간이네.
기아미데야 고고! 님은 한 잔에서 따끈따끈?
음.
뭔가 끊겨서 재접속했어.
음.
어, 망님이 잡은 흔적들이. 어야. 얼음 불꽃 눈물 찾기야. 얼음 불꽃 눈물.
얼음을 깨주세요.
어이구야.
잘하셨습니다.
오케이하게도 박살낸다. 왜? 뭐지 이거?
음.
어. 아이고야. 뭔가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 아이고야. 아프다. 아이고야. 스턴이다. 해롱해롱.
음.
그래도 못. 아!
<laughs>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걸 좋아해?
떨어지면 깨줘야지.
아니 뭐 어디까지 가는겨? 안 돼! 오, 잘 피했어. 어, 네! 이름 먹어. 응, 어, 얼어버렸어. 아, 역시 뼈 보고 던져줘 버렸네? 저것도 얼어 못 버티시네.
음.
엄청 야성적이긴 하네.
음.
음, 얼음 불꽃 눈물로 이동. 샤워에 샤워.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얼음 샤워.
얼음 샤워인데 나 아까 찬물 샤워하고 그래서 그렇구나. 샤워에 샤워, 찬물 샤워. 어.
음. 그렇게 자면 선물 샤워라니.
<laughs> 난 여름에도 따뜻한 물로 씻어야 돼. 시원한 건 삼십 도까지였어.
이거 대충 잡으면 앞으로 가야 돼. 뭐가 계속 나와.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안 돼. 하지 마. 아이템 먹어야 돼.
부숴도 돼.
어, 불안한데. 저만. 어, 여기 길이 있어? 헐. 쭉쭉 가야지. 오잉? 어디로 가야 되지? 갈래길이야. 어디로 가?
응? 가고 싶은 대로. 왼쪽이 막혔으니까 왼쪽으로 가면 돼.
응, 가고 싶은 데 없어. 아, 그래?
막혔으니까.
아, 궁 썼어.
음,
아니, 나는 궁 쓸 때는 한 번도 빠짐없이 놀라는 것 같아. <laughs> 내가 원할 때 궁 쓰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지.
음. 아, 자꾸 얼어붙어.
왼쪽에는 역시 보물 상자가 있고.
음,
여기 뭔가 막혀있네.
음, 음.
그럼 오른쪽으로 다시 가.
하지만 아니야.
응?
응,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중. 아, 자꾸 얼어. 녹, 녹, 녹화죠. 난 내가 영상 찍어보고 진짜 우리가 이렇게 많이 사투리 쓸 줄 몰랐어. 음, 뭐야? 아, 뭐야? 왜 이렇게 계속 나와요?
그냥 파란색 열리네.
오, 좋은데 그거? 오, 오. 음. 이거 거미 술사 해야 되겠다. 템 먹을 거야. 기다려봐.
문 열어주세요.
싫어. 템 먹어야 돼. 경험치 구슬도 먹고.
들어가.
어디 온다.
앞에 파란 목소리 있네.
좋은 거다.
하지만 보스도 있겠지.
다회의 주립 주입 후는 사람을 아, 이거 뼈벽 없으면 나 힘든데? 아, 뼈벽으로 갈아 끼울래. 빨리 빨리 갈아 끼울게. 뼈벽.
잘 낄 수 있니?
아니, 제, 재사용 시간이 끝나야 된대. 아니, 재사용 시간 끝났잖아. 아니, 아니네. 십팔 초가 기다려야 된다. 왜지? 재사용 시간이랑은 좀 다른 거구나.
아이고. 이게 보스고.
경험치 구슬도 경험치 구슬. 응, 뼈벽 좀 만들어봐. 뼈벽, 뼈벽, 뼈벽. 뼈벽! 아야. 여기에 부채가. 야.
어? 여기도 시체가 있잖아. 이건 시체로 가까이 가서 싸워야 되는 거였고. 그러니까 몹을, 몹의 지향으로 있는 게 아니야. 뭐지? 아니면 계속 게임지. 얘네들도 탄막 돌려. 아, 레이저! 아! 뜨거워.
음, 그거
차가워. <laughs> 오, 거미. 거미. 어, 뭐야, 왜 이래? 멀리, 멀리서 쏘니까 일도 안 맞는 것 같네. 거미 스킬 때문에 내 시체. 죽이고 있어. 음, 무서워. 제가 죽은 게 안 돼!
안 맞는다.
어떻게 이미 맞았습니까? 무슨 막, 무슨 막, 어, 이거 이렇게 이쪽으로 빙글빙글 돌면서 쏴야 되는 거잖아. 안 돼! 뼈뼈! 아, 이거 너무 그래. 뭐가 왕창 떨어졌는데 갑자기 퀘스트 끝나면 무슨 메아리 눈, 눈곱은 아니고 뭐였지?
음,
무엇이 들렸어.
음, 이거 거길 수도 있지.
음, 너무 많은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우리에는 틀린 게 없어요 이런 거 아니야? 오.
배틀패스 열어서 경험치
닝닝. 오, 많다 나. 뿅뿅뿅. 이거 심지어 아 현상금 사냥이라서 완성. 이거고. 어딨지? 얼어붙은 동토. 우와, 맨 밑에 있는 업적이니까 확실히 만렙에 가까워진다는 걸 알 수 있군. 그죠? 그 다음에는 다시 발자국을 따라갑니다. 타시에게 돌아갔는데. 오. 왜 이거는 바닥이 얼음인데. 아, 근데 죽은 사람 너무 많다. 사람일까? <laughs> 이제 의심하는 버릇이 생겼어. 이게 사람일까?
아마도, 아마도 야만용사들일걸.
헐. 어, 파란 몸.
이쪽은 그렇네.
<laughs>
이제 야만용사들이 사는 곳이었는데,
응.
그러다 보면 누가 닫혀있네.
파란. 음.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네.
다른 국가들이 아무리 쳐들어오려고 해도 야만용사들이 워낙 막강해서 한 번도 침입을 안 당했었는데
응. 응.
바알이 쳐들어와서 이 야만용사가 이 동네가 개털렸거든.
눈물을 구해왔어? 믿을 수 당신의
바알한테 털렸어.
그러면서 음, 그러면서 많은 야만용사들이 다 죽고 지금은 살아있는 야만용사를 보기가 힘들다고 하지만 우리 캐릭터가 야만용사라서 맨날 보지.
음. 그런 슬픈 역사가 있었을 줄이야.
아, 신성한 돌. 이런 걸 내 손에 쥐는 날이 올 줄이야.
그러네? 그러네? 다음 캐 내놔라.
이 불꽃조차 눈물의 기운에 눌리는 걸 보십시오.
다음 캐. 이래.
불꽃은 다시 일곱 돌은 그게 당신은 북쪽에 있는 한 번 더 족장님께 말씀드려보겠어.
음.
이따 무덤에서 만날 때 부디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기를.
얼음 혈정 마을로 이동. 이거 자동 이동이 아니야?
음, 이쪽이네.
이 마을 좀 조용하네. 내가 소리를 꺼놔서 그래? 배경도 별, 배경음도 별로 안 나오고.
그래?
음. 아. 음.
돌덩이, 돌떨구는 몹들이 떨구는 거네.
뭐야, 왜 저래? 근데 나 한 대도 안 맞았어.
난 두 대 맞았는데.
<laughs> 귀염둥이.
나만 맞고.
아니야, 나도 영상 돌려보면 맞았는데 안 맞았다고 구락하고 있을지도 몰라.
예, 맞았는데, 맞으면은 뒤로 휙 밀려나거든.
아, 그래? 그럼 그런 건 없었어. 오잉? 어, 이건 스킵 있다. 이거 뭐야? 뭐야? 보라색 몹이다. 근데 그러면 거기 표시 안 돼. 이런 나를 집어 던졌어. 오늘 미니맵, 미니맵에 표시가 안 되는 보란 몹이라서.
아, 쳤어.
어. 이건 뭐, 뭐 해야 되나? 파괴? 헉, <gasps> 신단을 왜 파괴해야 돼?
몹들을 신다니까.
거기에는 불경한 재물 의식의 끝이겠지.
어,
그런데 전쟁 깃발은 어디 있지?
몹이랑 같이 잘 살면 안 돼?
몹들이 우리를 때리잖아. 예.
파란,
우리도 몹들 맨날 파란색이라고 잡아주고.
늘 찾아와.
<laughs> 파란 몹은 잡아야지. 근데, 음, 몹을, 그러니까 타겟을 향해서 거미를 날리는 게 아니라 시체 앞에서 거미를 날리면 알아서,
이 해적 넝마가 다시가 말한 깃발인가 보고.
음, 그 거미가 알아서 몹을 쫓아가서 터지는 거지.
어, 어, 그거를
무기들은 뭐지? 여러 부족에서 훔친 것 같은데 여기 있을
잘못했죠.
그런 점에서는 시체창이 편하긴 하겠네.
물건이 아니야.
음, 아, 야만 용사들의 무기를 수집해서
무기 훔쳐보기.
고대 무덤에 깃발을 놓기. 음. 오, 겐키 데스까 하는 하얀 설원이다. 내가 걸으면 발자국이 없어져. 내 발자국이 남는 게 아니고.
다른 비석에 비해 훨씬 오래됐군. 타시의 통찰이 얼마나 정확했는지 볼까?
무덤이래, 흑흑. 내가 강령술로 얘네들 살리면 안 되나?
우리 영혼들에게 바칠 공물로 적의 깃발을 가져온 건가?
난 야만 용사를 부릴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럼.
우리를 정의하는 건 폭력만이 아니다.
<laughs> 얘랑 나랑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어.
우리는
음.
응?
의무를 다하기 위하여 모든 것을 바쳤다.
무덤에 야만 용사의 무기 놓기?
우리는 아리안과 부족을 위해 고통을 무릅썼다.
다 뭐 무기를 어디서 가져와야 되는 거군. 여기도 놓고.
너도 보여다오.
이럴 때 보면은 이거는
내 동족의 무기를 되찾아 그들의 영혼이 안식을 찾게 해다오.
디아블로는 음, 이런 식으로 좀 뭐 조의를 표하는 게임인 건지 다 때려 부사인 건지 음, 깊게 생각하지 않는 게임으로.
그들의 희생을 기려다오.
아, 이건 뭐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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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응? 고대 무덤. 어, 뭔가 논코쉬
가치 있는 곡물이로다.
내 적이
파랑이다. 어? 선조의 인장, 이 인장 그 인장이 아니잖아. 어? 뭔가 쏜다.
피의 평원으로 가는 길이 열렸다.
나도 같이 쏴줄게.
내 동족을 도우면 그들도 도움을 베풀어 줄 것이다.
어? 니비아랑 대화. 어, 이거 언제 저기서 막, 막 온 거야.
라베오, 하, 정말 키엔타르. 우린 함께 악마의 피를 뿌릴 것이오.
나비아였군. 피의 평원으로 갑니다. 따라오세요.
잠깐 가기 전에 옆에 있는 순간이동 좀 찍고 가요.
어, 네. 닝닝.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이런 게 꿀팁. 꿀꿀.
응? 새로운 이벤트? 몹 스무 마리 잡기 이벤트 생겼네.
응, 응.
스무 마리는 너무 따로따로 거라서
음. 나는 이것만 하고 있는데 어떻게 어디로 몹이 잘 가는 거지?
잡혀.
아니, 왜 이래? 못 먹잖아. 으! 뭐야 이건? 뜯어줘. 이렇게 하면은 얘가 알아서 어디, 아, 몹이 없으면 그냥 사방으로 가는 거였구나.
음, 가방 이렇게
어쩐지.
좀 알아보겠어.
그렇죠.
음, 어쩐지.
그럼 이제 마을로, 아니 마을 어디로 가는 거 아니야?
응. 메아리 동굴 여기로 들어갑니다. 아, 돈 안 먹을 뻔했다. 휴, 잘 주워 먹었다. 수금했어요. 고, 고. 오, 앞에 까마귀도 있어. 아, 아.
해와 타락의 냄새가 진동하는군.
에? 그냥 이동했네? 죽은 야만용사 찾기래. 음.
야만.
뭐지? 아, 여기 있다.
어디로 가버린 거야? 응? 뭐 언제 거기로 간 거야?
그냥 여기 와 있었는데요? 서리악마 처치야. 얼른 와줘! 여기서 서리악마를
쉬어가면 안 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점프. 아, 나 갇혔어! 아, 체력이 얼마나 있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나는 이렇게 때릴 수가 없잖아.
뭐가 떨어졌다. 무기 같은데?
음. 뭐지? 벌써 왕님이 다 잡은 건가? 난 그쪽 쳐다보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균형을 지켰노라.
나 부서진 도끼 획득. 부서진 도끼. 여기 있다.
구독.
<laughs> 막 아무거나 막 줄여. <laughs> 무기와 함께 묻어주기. 아이고야, 아이고야. 고마워요.
음, 난 정조 쳐줄게.
영혼과 대화.
노약자들을 여기서
전, 전투 중엔 대화할 수 없대.
노약자 그나마
음. 쯧쯧. 또 묻어주기. 아, 여기가 야만용사네 마을이라는 건 알겠습니다. 아주 잘 알겠습니다. 그
야마.
야만. 아이고.
정조 쳐주고.
<laughs> 아니 왜 여기서는 시체. <laughs> 저기 따뜻한 모닥불이 있다. 뭐야, 여기가 아니야? 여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 맞는데? <gasps> 세상에, 여기 매달린 야만용사를 내려줘야 돼? 응? 나 막고 있어서 안 되는 거였군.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
정 쳐주고.
<laughs> 한 마리 더 묻어주고 한 마리를 한 사람? 흑흑. 무시브라.
그리고 정 쳐주고.
<laughs> 부족 장로와 대화. 아, 왜 이렇게 부족 장로의 영혼과 대화네. 토르의 시체 찾기. 토르라고요?
음, 토르는 좋았어.
토르 러브앤 썬더 하는데. 지역에서 단서 찾기. 어, 이거였어? 이제 끝을 내자, 악마야. 아니다, 이 악마야.
날 꺾을 수 있다 생각하느냐?
뭔데, 뭔데, 뭔데?
나는 불카토스의 자손이다. 살아서 이 산을 빠져나갈 생각은 버려라.
음. 오, 둘이서 뭐 싸워. 팝콘 없나, 팝콘?
숨이 멎는 순간까지 싸웠군.
yummy yummy yummy.
그런데 뭐지? 이 진동은
팝콘 대신에 강정을 드립니다. 음, 나왔다.
아, 콩석 계란맛. 응? 무슨, 이건, 야만용사들은 자기 마을에만 뭐 그런 거 있어?
생명력을
어, 생길까? 아, 내가 뭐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은 내가 수도사 할 때 있었으니까 야만용사도 있겠지.
어, 어떤 게 있었어?
수도사 할 때?
응.
뭐, 그, 오자가,
산에
나베 맞다.
아,
나의 주
아, 뭐 당신도, 아니, 그러니까, 아, 뭐 형제가 있었네요 하면서 수도사 뭐, 뭐 반갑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난, 그 내 캐릭이, 아, 내가 여기
나베 맞다.
형제 자매들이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출신은 아니다. 나는 딴 데서 왔다 그러고,
응.
족장의 부름에 응하시오.
어, 그런, 그러니까 이렇게 좀 같은 수도사인 거를 알아보고 반가워하는 그런 멘트들이 좀 있었어.
우리의 혼인 그대여, 천지창조의 심장을 지켜주시오.
아.
그래서
우리는 그대와 함께 죽음을 향해 나아가겠.
오, 우리의 혼인 그디여 나와 함께 죽음을 향해 나아가겠대.
우리의 축복은 당신의 것이 길이 다치.
그러면 정복 사줄게.
이체론의 폐허에서 나베어 찾기. 세체론의 폐허. 나베. 아, 일단 여기까지.